안녕하세요. 주식의 연금술사 흑두루미입니다. 방금 중요한 뉴스를 접하게 되어 급하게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제공하는 것이 목적이기 때문에 다소 영상의 퀄리티가 조금 낮더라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요점만 말씀드리자면 내년부터 주식시장 거래 시간이 오전 8시부터 오후 8시 총 12시간 동안 거래가 가능하며 이는 오전 8시 30분부터 오후 3시 30분까지 총 6시간 30분인 현재보다 거래 가능 시간이 5시간 30분 정도 늘어날 예정입니다. 이 외에도 중요 내용들을 간단하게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 내년부터 대체 거래소인 넥스트레이드가 출범하여 한국 거래소의 독점이 파괴되면서 서로 경쟁 구도로 이어질 것이고 이로 인해 수수료가 20%에서 40% 정도 인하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새롭게 추가될 기능으로는 최우선 매수 매도 호가의 중간 가격인 중간가 호가가 추가될 예정이며 공매도는 현행 그대로 정규 시간에만 허용될 예정이고 하루 변동폭 또한 지금과 동일하게 전일 종가 기준 플러스 마이너스 30%로 동일하다고 합니다. 저도 내용 정리를 지금 영상을 찍으면서 하고 있기 때문에 같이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 모든 내용을 요약해보면 넥스트레이드라는 대체 거래소가 생기면서 한국 거래소의 독점이 파괴되고 이로 인해 매매 수수료가 인하되며 거래 시간 또한 늘어나게 됩니다. 추가된 기능으로는 중간가 호가가 있고 공매도와 상하한가 제한은 현재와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여기까지가 뉴스로 접한 팩트이며 지금부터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거래 시간이 늘어난 것은 맞지만 실제로 시간을 보면 오전 8시부터 8시 50분까지는 프리마켓이고 8시 50분부터 9시까지는 동시호가이며 오후 3시 20분부터 3시 30분까지는 동일하게 동시호가이고 오후 3시 30분부터 오후 8시까지는 애프터마켓으로 현재 나스닥과 비슷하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프리마켓과 애프터마켓은 국내 주식에 처음 도입되는 부분인지라 시행을 해봐야 정확하게 알 수 있지만 일단 현재 나스닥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프리마켓과 애프터마켓은 호가가 비어 있어서 거래가 거의 되지 않기 때문에 사실상 시간을 늘린다 하더라도 저희의 실제 매매 시간이 늘어날지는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호가가 비어있기 때문에 공매도를 할 시에 적은 돈으로 폭락을 시키는 게 가능해서 정규 시간에만 허용한 것 같고, 이렇게 되면 오히려 세력들이 시가총액 낮은 종목들을 정규 시간에 매집하여 애프터마켓에서 적은 돈으로 가격을 올리고 다음날 갭을 띄워 정리를 하는 방식으로 장이 혼란스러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간가 호가 거래가 생기게 된다면 시장가 매매를 하시는 분들은 매수 매도 호가 사이의 갭인 bid offer spread가 줄어들어 좀 더 손실을 줄일 수 있을 것 같아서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스프레드와 매매 수수료만 낮아져도 단타 하시는 분들은 하루 세이브되는 금액이 꽤 클 것이라고 생각하여 오히려 시장이 단타를 부추겨 코인 시장으로 빠져나간 돈을 주식시장으로 다시 끌고 오려는 계획이 아닐까 조심스럽게 추측해봅니다. 이는 분명히 매매를 하는 저희 입장에서는 좋은 상황이지만 걱정이 되는 건 늘어난 거래 시간이 투자자들을 계속 시장에 머무르게 만들어 매매를 강요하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시간외 같은 경우는 호가가 얇아서 잘못 들어갔다가는 받아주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손절이 굉장히 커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저녁에 뉴스가 뜨면 지금과 달리 장이 열려 있어서 즉시 반응이 오기 때문에 계속 컴퓨터 앞에서 보고 있어야 하는 문제점도 있습니다. 마치며 저도 단타를 주로 하는 입장이라 당장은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지만 애프터마켓에서 장난이 너무 심할 것 같아서 주식시장 자체는 좀 더 지저분해질 것이라고 각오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내용이 두서없이 난잡하여 혹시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나 제가 실수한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